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선보일 차량 기름값이 너무 올랐죠. 그래서 준비한 차량은 오늘 LPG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LPG 차량입니다. 거기에 또 고객님들 많이 선호하시고 찾으시는 가성비의 끝인 모델 뉴 SM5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LPG 차인데도 불구하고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개인이 뽑았다라는 증거겠죠. 그래서 장애인용 SE 플러스 등급을 갖고 있고요. 지금 2010년에 최초 등록된, 뭐 주행거리도 사실 12년 차 됐는데 17만 킬로거든요. 나쁘지 않아요. 보통 LPG 차 같은 경우는 좀 키로수가 많이 잡는데 20만이 훌쩍 넘었어야 좀 될 만한 지금 차량인데 키로수 17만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적당히 타셨고, 그리고 사고 부위도 사실 뭐 뼈대나 프레임 걷는 부분이 없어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교환 부위는 양쪽 휀더, 예, 앞쪽 양 휀더만 단순 교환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금액까지도 굉장히 착한데요. 요즘 LPG 차가 가격이 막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막 쏟고 있어요. 왜냐? 기름값이 비싸니까. LPG 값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휘발유 값이 너무 올라서 LPG 차로 많이 보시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할 지금 생각이거든요. 얼마인지 알아요, 수민씨? 얼마, 이 정도면 솔직히 얼마 정도에 나와 있을 것 같아요?
한 300만 원대?
휘발유도 거의 저희가 300만 원대 판매를 하는데 이 차 200만 원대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. 대박이죠?
완전 파격적인데요?
완전 꿀매물이에요. 가격은 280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타이어예요. 앞뒤 타이어 모두 다 신품에 가깝기 때문에 이쪽에서도 굳이 추가 비용 발생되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가보시죠. 자, 지금 시트도 보게 되면 옆 라인이 약간 좀 요만큼 찢어져 있네. 근데 이거 말고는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. 이 정도면 뭐 그냥 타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등받이나 안장 쪽 보시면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이 깨끗하고요. 그리고 SE 플러스랑 또 전동 시트가 있네요. 전동 시트 있고, 열선 같은 경우는 운전석 왼쪽, 조수석 오른쪽에 비치되어 있으니까요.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내부 들어가 볼게요. 자, 내부 들어와 봤고요. 와, 엔진 소리 너무 좋아요. 정숙 그 자체. 예, 떨림도 없고 차 컨디션 되게 좋은데요?
한 가지 이제 다만 아쉬운 점은 이 SM5의 고질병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뭔지 알아요?
버튼 까짐이요.
빙고! 바로 보시면 버튼 까짐이 좀 있어요. 아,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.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위아래로 이루어져 있는 이 버튼은 온도, 아니 세기 조절. 보시면은 이렇게 세기 조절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모드. 자, 이거는 에어컨 버튼입니다. AC 들어오고 불 꺼지고 하죠. 에어컨. 이거 같은 거는 오프, 끄는 역할 버튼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, 그리고 이 오디오가 이 SM5에서 LPG 같은 경우는 이게 영업용 차로 들어가면 오디오가 완전 야, 그 좀 찝찝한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. 블루투스도 안 되고 막 그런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가 되는 또 오디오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시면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싸제로 지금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, 중요한 건 트립이에요. 트립을 한번 볼게요. 보자. 트립. 네, 트립 문제없이 잘 나오네요. 예, 그리고 후방 카메라. 예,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미션도 크게 튕기거나 꿀렁거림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와, 이것까지 있네. 하이패스 룸미러까지. 대박입니다. 옵션까지도 괜찮은데요? 200만원대에서 LPG면서 이 정도면은 와, 진짜 꿀매물이긴 하네. 그리고 사용감도 그렇게 이 버튼 말고는 이런 대시보드나 다른 데는 크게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. 깨끗해요. 그리고 지금 버튼식 시동을 또 갖고 있고요. 이것도 하나의 메리트죠. 예, 카드키 타입이고, 그리고 또 보시면 뒤에 예, 핸들 리모컨은 뒤쪽에 비치되어 있고, 아, 이게 있네. 썬팅이 요만큼 조금 이제 까졌습니다. 좀 세월이 지나서 그런지 이게 까졌으니까요. 이런 거는 뭐 소모품이라 직접 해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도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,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예, 문제 없습니다. 자, 요 정도까지 보시고 예, 저희는 그럼 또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뒷시트, 오, 뒤에는 거의 새 차인데요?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. 예, 괜찮네. 그래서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애기를 조금 이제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, 차는 필요하고 기동성은 좀 필요한데 경차는 좀 위험하고, 예, 이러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도 중형차기 때문에 뭐 사고나 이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그래도 중형차가 좀 나으니까요. 그리고 가격도 사실 280만 원이면은 부담 없잖아요. 예, 그렇게 접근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자, 그리고 암레스트 내렸을 때 컵홀더, 예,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요. 활용하시면 되고요. 천장도 지금 뭐 심하게 이렇게 뭐 이렇게 때 타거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또 양호한 천장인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는 트렁크 한번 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뒤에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으짜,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LPG 차기 때문에 가스통이 트렁크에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적재 공간은 확실히 조금 이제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뭐 짐 많이 안 싣고 하시면은 연비가 좋으니 뭐 연비 쪽으로 좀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사고 흔적이나 침수 아니면 뭐 곰팡이 썰거나 녹슨 부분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계약서에도 써드려요. 뭐 침수나 이런 거 있으면은 환불해 드린다고 써드리니까요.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선보인 차량, 와, 진짜 대박 중에 대박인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LPG 차, 요즘 고유가 시대에 딱 맞는 LPG 차 소개시켜 드렸고요. 금액대도 사실 280만 원이면 진짜 가격 싼 거거든요. 발품 많이 파셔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 만나실 수가 없을 거예요. 제가 그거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이 차 한 대밖에 없어요. 예, 선착순 한 분에게 판매가 될 거고요. 뭐 발 빠른 사람이 기회를 쟁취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고요. 할부 대차 전국 탁송까지 가능하니까요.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힘이 불끈불끈 쏟으니까요. 그것도 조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280만 원의 기회입니다, 여러분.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